자, 이번 문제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이 이 직선이 y축과 영 콤마 오에서 만난다 그랬거든요. 영 콤마 오에서 만난다라고 했다. 자, 그랬는데 두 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고요. 또, 또 다른 한 점은 이 콤마 에이였어. 자, 이랬을 때 이 a 값을 물어봤거든요. 자, a 값을 물어봤는데 우리는 이 두 점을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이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더라. 왜냐하면 이 점은 이 콤마 에이는 직선의 점이니까. 자, 기울기부터 먼저 구해보면, 자, x끼리 빼야 되겠죠? x끼리 빼고 y끼리 빼주시게 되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삼이어서 기울기는 삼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b인데 얘가 영 콤마 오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뭐 y절편이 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y는 삼 엑스 플러스 오가 되는데 얘가 이 콤마 에이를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어, a는 얼마가 되는 거야? 그렇지, 십일이 되겠더라.